어?
자물쇠 표시 있어.
어? 어?
아, 이거 앞에, 유물 앞에 뭐 있어.
어, 그러네? 열, 열어볼게.
어? 어, 티미!
오, 팀이다, 팀이.
얘 팀이 맞아?
Hi, 티미.
이거 죽은 거 아니야?
어, 팀인데 죽었는데 이미? 피가 나 있는데?
아, 얘, 얘 팀이 맞아?
어, 팀이야, 맞아, 팀이야.
우리 사진, 티미 사진 봤잖아.
모니터 어디 갔어?
아이고, 팀이.
아, 팀이 코피났성.
응.
그러면 얘, 얘도 생체 실험에 쓰려고 했던 건가?
어, 뭐 하려고 그러는데? 주인공이?
어, 팀한테 뭐 꽂았다.
어, 뭐.
치료가 가능한 건가?
아니, 죽은 거 아니야, 이미?
어, 이 정도면 죽은 거 아니야? 이미 머리에서 피가 이렇게 나는데? 새로운 샘플을 채워, 채워주세요. 이런 뜻 같은데? 어, 뭐야?
어? 아니, 설마.
아, 설마 내가?
아니, 뭐, 티미로 뭘 살린 거 아니야, 이거?
아, 이게 내가 들어가라는 뜻 아니야, 이거?
어, 아빠가 희생해서 아들 살리는 그런, 그런 거 아니야?
어, 일단은 그럼 정섭이가 들어가자.
아니, 안 들어가지는데?
안 들어가죠?
안 들어가죠, 안 들어가죠.
그럼 여기다 뭘 넣으라는 뜻인데.
아니, 티미로 메간을 살린 거 아니에요? 아니야?
혹시 사하라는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 만들어진 집단인데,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연구하다 보니 여기까지 온 건가?
얘, 얘 여자의 사진. 어.
이 사람은 왜 여기 누워있지?
주사기 같은 거 아니야? 크레파스네, 크레파스.
이성을 가진 애기 괴물이 있다는 거잖아.
그러네, 아빠 죽었음.
앞에, 앞에 좀비.
응?
오케이, 동시에 들어가자.
하나, 둘, 셋.
아니, 뭐야. 아니, 문이, 문이 안 열려. 어, 야, 야, 밑에 발자국 있는데?
좀비.
어, 그러게?
어, 돈 많다, 돈.
아, 나 계속 밥을 무료로 제공해주는 게 굉장히 찝찝하네. 여기를 지나가면 마치 밥 먹을 기회가 더 이상 없다는 듯이.
여기 애기 발자국, 애기 발자국 있어, 애기 발자국.
네네.
되게 조그매.
우와, 이거 뭐야?
야, 연애 저기 뭐 있다.
뭐? 어, 애기 있어, 애기.
나도.
뭐야? 야, 얘, 아, 얘 막 피범벅인데?
뭐야, 얘.
아, 이거 지금 정섭이가 들어갔다.
어, 아, 얘, 어.
아, 귀여운 애기인데? 어, 뭐야. 눈, 눈가리가 맛이 갔어, 얘가.
아, 누가 봐도 그래 보여. <laughs> 뭐야, 직원?
애가 나 가리켜. <laughs> 나 뚫리는 거야, 뇌? 뭐야.
어, 어, 몸, 몸에 변화를 일으킬 것 같아.
왜 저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잠깐만.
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야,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왜 이래. 어, 어, 어,
뭐가 나와, 뭐가 나와.
뭔데?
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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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그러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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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와.
아, the fuck!
어, 어, 존나 징그러워.
와.
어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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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와, 진짜. 와, 진짜 디자인 역대급이다. 와. 오.
와, 공격 반경.
오, 야, 야, 그래. 폭발물 던져, 폭발물 던져.
와, fuck!
오. 야, 이씨.
와, 저 뭐야, 저게.
어, 정석이 누웠다.
이 가렌 힐인데 미쳤어.
어, 얘, 얘 좀 어떻게 유인해봐. 어, 됐다, 됐다. 살려, 살려, 살려.
와.
아, 아, 아. 나 누웠어, 누웠어.
그래, 한 번, 어, 한 번 누우면 답이 없어.
잠깐만. 아, 잠깐만. 오, 오, 오. 아, 나도 누웠어, 나도 누웠어. 현진아.
그래.
아, 얘 힐인드가 미쳤어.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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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아, 현진아, 떨어져, 일단.
아,
활 쏘는 중.
일단 나한테 어그로 끌렸을 때 딜 싹 넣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?
어, 제시 뭐야?
Fire in the hole.
와, 개
오.
Nice, nice.
무서워.
제대로 들어갔고. 너 가스통 폭발하는 거 아니야? 오, nice, nice. 어, 막고 있는 거야? 잘 안 보여. 어, 잠깐만. 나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갇혔어, 갇혔어.
야, 야, 도망쳐, 도망쳐.
어딨어, 어딨어. 와! <laughs>
어, 너무 무서워.
아니, 생존 게임 아니었냐고.
어, 왜 갑자기 다크 소울이 되는데?
<laughs> 그러니까, 이 노래 뭔데? 뭐야?
어, 죽었다, 누웠다, 누웠다.
어, 죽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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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
잡았어?
어, 정서봐, 가까이 가봐. 아, 일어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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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다.
아니야! 아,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아직이야, 아직이야, 아직이야.
가스 터진다, 가스 터진다. 아!
슈린드 모션을 봐야 될 것 같아. 아, 이거구나.
어, 지금이야.
살려줘야 돼.
어, 연호랑 나 누웠어. 둘 다 누웠어.
와, 죽였다.
잡았어? 어, 나이스.
아, 죽였다.
와, 진짜 누웠네.
어딨어? 시, 시시 어딨어?
어, 이 애기 들 수 있다. 어, 어, 아, 들기 싫은데.
어디로 가야 돼? 아, 아!
아, 아까 애기 있는 데로 가자.
아, 그 등가교환인가, 이게?
메간이랑 크로스 해야 돼. 가자.
아, 잠깐만. 그럼 얘, 얘도 죽는 거잖아.
애기야, 좀만 참어.
좀만 참으라고? <laughs> 죽이러 갔는데 좀만 참으라니.
혹시 모르잖아. 둘 다 살지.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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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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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, 여기 다 왔어, 다 왔어.
아,
넣어봐.
어, 라이브 샘플. 살아있는 샘플이래.
아,
어, 안 죽어있는데? 아, 그니까, 살아있는 걸 넣으라 이거야. 얘 죽었다 이건데?
아니, 여기 카드키 떨어져 있어.
아, 어, 그러게.
그러네. 까봐, 까봐, 까봐. 어, 야, 됐다, 됐다, 됐다.
오, 열었다, 열었다.
만능 라이터 on. 저, 거기 길 아닌 것 같은데, 얘들아? 여긴 것 같은데?
어, 그래?
어, 그러네. 오, 예리해. 뭐야, 또 동굴이네.
갑자기 다시 동굴이라고?
내려갈게.
야, let's go.
아, 아, 보스전이 있을 줄이야. 뭔가 불안하긴 했어.
어,
무한 음식에 잘 자리 제공해주지, 약 주지, 밥 주지, 물 주지.
그래, 뭘 다.
<laughs>
문제네. <laughs>
어,
야, 써.
아, 설마 보스가 또 있으려고? 아, 이 앞에, 어?
어, 연구소다. 새로운 연구소다.
없는디? 싸울 게 없는데? 아, 할 일 목록 갱신.
어, 나도, 나도.
보자. 뭘, 뭘 해야 되는지 보자. 산재물 찾기는 했잖아. 아!
산재물이 필요해.
그니까, 아, 그 산 걸 찾아야 되는 거야.
아니야, 산재물 찾는 거 맞다.
근데 산 게 있어? 이런 동네? 어, 문, 문부터 빨개 벌써.
아, 진짜 이게 찐보스인가, 이게?
어, 이거 그거 같다. 그, 핏물 나오는 엘리베이터.
카드키 찍고 간다.
내려가는 거야, 올라가는 거야? 어, 오.
어? 아, 이러니까 설산을 못 올라오지. 이렇게 높이, 높이 있는데.
음. 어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
어, 여기 왠지 보스, 보스,
어?
그 마지막으로 찾았던 비디오에 나왔던.
보스방 같다, 여기. 유물 같은 리버?
근데 이거 발동하니까 하- 그 밑에 있던 사람들 막 으악거렸는데?
Emergency shutdown이랑,
Activate?
하고 꺼버리는 거?
아니, 얘들아. 여기서 비행기를 추락시킨 거 아니야?
어?
아, 이게 비행기를 추락시키는 그 장치가, 장치 같은 거네.
그러니까
산재물을 구하려고.
그러면 팀이 노리고 그걸 쓴 거야?
그러니까 제이의 티미를 지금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네.
비행기 운전하시는 분도 있고 한두 명이 아니란 말이지. 여기 애가 셋만 표시돼 있지만. 근데 스토리 진행을 위해서 왠지 추락시켜야 될 것 같아.
어, 뭔가 셧다운은 이대로 끝날 것 같은데,
그래, 우리의 선택은 이머전시지만 이걸로 가자.
어, 어, 어.
아, 미안합니다. 제작진의 의도와는 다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아우, 진짜 누르기 개싫어.
와,
아, 엄- 엄청 고민하네.
죄책감 장난 아니겠다. 아, 눌렀어, 결국.
아니, 근데 애초에
어,
어.
추락시키면 다 죽지 않아, 이미? 홀리 쉣, 추락한다.
우와.
어, 비행기 떨어지는 소리. 오.
와우.
One years later. 비행기 추락 후 일 년이잖아.
Plane crash survivor.
뭐지?
뭐야, 팀이 살았다.
오!
Here to talk to us about his
오,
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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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가 좀 이상해.
wonderful along with his son, Tim.
어, 근데 막 불을 떨어.
Please give it up for Eric LeBlanc.
뭐야, 왜 티비쇼에,
Right over here.
뭐야, 통나무야?
I got my axe. Sweetie, hold this thing. Oh, oh, like this?
아, 진행자랑 대결이야?
Here we go.
<laughs>
아, 왜,
아, 이러지 마요.
왜 갑자기 살인 충동이 일어나는 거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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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Is he okay?
어, 애기.
어?
아?
아, 그러지 마.
아, 저, 저거는,
안 돼.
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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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이 성인이다.
티미가 자랐어!
어, 그러네.
아이고, 더러워. 에이, 탈 봐, 탈!
아빠 닮아서 소다를 좋아하는구만.
사이트 투? 이거 다른 섬이 또 있는 거 아니야?
아, 자기 자신을 주체를 못하네, 얘가.
어, 뭐가, 어, 뭐가 기어다녀, 몸에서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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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거 약간 후속작.
후속작은 티미가 주인공인가 보다.